안녕하세요. 오늘의 시간외 종목은 포스코디엑스고요. 이 종목이 어제 시간에서 그나마 제일 괜찮은 모습을 보였어요. 요즘 포스코 종목들이 열풍이라 더 주의 깊게 봤는데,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는 너무 고점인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배제하고 어제 좀 하락폭이 나왔던 포스코디엑스를 골랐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외에서 하락 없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마지막에 최고점 최고 거래량에 마무리되는 모습. 그래서 여섯 시에 매수했습니다. 이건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어제 상한가 갔죠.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렇게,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까지 이렇게 세 종목 정도 보고 있긴 한데, 이것도 돈이 몰리면 한번 들어가 보던지 하겠습니다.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한 십 초 정도 남았고요. 매도를 걸어 놓을게요. 포스코디엑스.
주문, 주문, 주문 접수, 주문 접수 완료.
장 개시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주문 접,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걸어 놨고요. 아, 포스코디엑스 씨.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지금 막히는 흐름이죠, 계속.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매도했고요. 지금 계속 칠만 이천 원을 못 뚫고 여기서 튕겨져 나와가지고 매도를 한 상태고, 이거는 좀 이따가 다시 볼게요. 일단 포스코디엑스는 다시 시가 뚫어줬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절반 매도했고요. 나머지 열한 개 이거는 좀 들고 있어 보겠습니다. 하나 매도하고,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포스코디엑스 반등 나올 때 정리했습니다. 네, 오늘 한 오십 분 정도 매매를 했고요. 오늘 매매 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플러스 십오만 원으로 마무리했고, 오늘 시간외 종목 포스코디엑스가 수익을 잘 줬고, 그래서 분할로 어제처럼 홀딩하다가 홀딩하면서 욕심 부리지 않고 오늘은 분할로 빠르게 대응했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시가에 들어가서 못 가길래 잘라냈는데 나중에 한번 올랐죠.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이거는 너무 늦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고점에서 들어가면 먹을 자리가 잘 안 나요. 만약에 이쯤에서 갔으면 어느 정도 홀딩을 하면서 수익이 여기보단 잘 나겠죠. 그래서 이게 좀 아쉬웠고, 그래서 오늘 그냥 적당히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